Welcome to PC Building Simulator. To begin, go to your PC and open the email program on the desktop. You got mail. 어쨌든 시작해서 PC 가서 이메일 켜고, 이메일 켜보세요. 메일 와 있을 거예요. 그 전에 좀 뭔가 좀 돌아보고 싶죠? 네. 앉는 건 없고 그냥 이렇게 움직이는 것만 있네요. 아, 이거는 지금 이거 투명한 게 있는데 이게 third workbench라고 하네. 레벨이 8이 돼야 만들 수 있다. 이거는 3이 돼야 second workbench를 만들 수 있다. 근데 뭐 알바 돌리는 건가? PC 좀 올리고 싶은데? 픽업. 아, 아니야. 그럴 의도는 아니었어. 난 여기 올리고 싶었는데 뭐 할 수 없죠. 컴퓨터 켭시다. 윈도우 로딩 중. 그런 거 없음. 이메일을 봅시다. 뭐야, 이건 뭐야? 바이러스 스캐너. 이메일. 이메일, 이거 이메일 처음부터 지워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지? 갑자기 지워보고 싶거든요? 이메일 지우면 어떻게 되는 거지? You must restart your computer. Restart. 아, no를 눌렀나요? No를 눌렀나 보네요. Shutdown. 다시 켜봅시다. 네, 없네. 이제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면 설마 ad에 또 있네요. 절대로 게임을 망하게 하지 않네요. 아쉬워라. 일 팽개치고 팡팡 놀까 했는데 장난은 그만하고 빨리 본업으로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이메일이 왔어요. Welcome to your new PC shop. Hey. 돈이 없어. 이 회사 일단 별로고 돈이 없어.
Remember to use your thermal paste when putting in a CPU. I almost always forget and PCs overheat. 왜 company가 잘 안 돌아가는지 알 것 같습니다. 이분은 지금 CPU를 꽂아놓고 구리스를 안 발랐다고 하네요. 그래서 항상 반드시 구리스 쓰는 거를 잊지 마라. 기억해라. 나 거의 항상 까먹는다. 그래서 PC가 막 뜨거워 미쳐 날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네요. 예. <clears throat> 나 15달러 빌랐어. 그래갖고 마이너스 15구만. 아이, 죽을라고. 이게 뭐지? 뭔가 좀 시작부터 잘못 시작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Starting이 안 좋은데? 네, 어쨌든 뭐 의뢰가 들어왔네요. Virus scan. Hi team. I hope you can help me. My computer has been running slower than usual. And I think I might be clicked on something I shouldn't have. Do I have virus? 도와주세요. 도움. 내 컴퓨터가 느려. 보통 저거 옛날보다 느려졌어. 내가 뭔가 누르면 안 되는 걸 누른 것 같아. 나 바이러스 걸린 건가? 네, 지금 백신도 제대로 못 굴려가지고 이렇게 맡겨주셨네요. 감사하게도 돈을 100달러 주신답니다. Go to PC 어디 한번 가보도록 하죠. Pick up PC. 자, 손님한테서 이렇게 택배가 왔어요. 바로 일단 PC를 놓읍시다. 그리고 자, 일단은 연결해줘야 될 것 같은데 뭐야, 뭐 떴네? PC can boot to OS, remove virus, not plugged in. 네, 일단 플러그 이거 안 껴져서 그러는 것 같아요. 일단은 좌클릭을 통해서 이걸로 일을 한다. Plug the PC in. For this job, you need to run virus scan. Press 3 or cable button and plug the monitor. 모니터 꽂으세요. 3이나 케이블 버튼 눌러서 PC 밖에 있는 걸로. 뭐 이런 거 꽂아달라는 거 아니야? 아, 뭐야. 리무브 사이드 패널? 이게 왜 나와? 그냥 이거 꽂으면 되는 거잖아. 자, 꽂아줍시다.
HDMI, 모니터 꽂고 마우스랑 키보드 꽂고 마지막으로 파워까지 꽂은 다음에 Insert USB drive. USB 드라이브를 삽입해야 돼. 그래야 너가 바이러스 스캐너를 깔 수 있어. 그래서 1번 눌러서 inventory 가서 USB 찾으세요. Tool, thermal grease, USB drive, compress, air compressor, 뭐 그 외에 그래픽, CPU, 마더보드, 메모리 뭐 이런 거 있는데 지금 당장 필요한 건 아니니까 USB를 보도록 할게요. 어디 갔어요? 어디 갔어요? 뭐 ready to boot이라고 하니까 파워. 예, 잘 돌아가는 거 확인했고요. 일단은 모니터 들어가서 install virus scanner. OS는 독자적인 걸 쓰네요. Add remove program, 이걸 통해서 바이러스 스캐너 까시고요. 재시작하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일단은 바이러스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USB를 안 꽂으셨네요. 왜 그러셨어요? 네, 근데 분명히 제가 USB를 데려왔는데 USB가 어디 가신 거죠? 음? 아, 뭐죠? 내 USB 어디 갔죠? 파워가 아닌데? 야, 잠깐만. USB 드라이브 어디 갔어? 아, 벌써부터 헤매는 거야? 앙, 헤맨띠? 벌써부터 난제야. 일단 펜은 잘 돌아가. 네, 그래픽도 그렇고 CPU 쿨러도 그렇고 잘 돌아가요. 근데 install 눌러가지고 이거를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More info. Sell 아니잖아. 이거 파는 거 아니잖아. 팔라고 있는 거 아니잖아. 난 이걸 쓰고 싶은데 이걸 어떻게 쓰는 건지를 알 수가 없네? 솔직히 이거 지금 이거 옆에를 뗄 필요도 없잖아. 난 그냥 이것만 있으면 되는 건데. 아, inventory. Inventory. Inventory 이건데.
아, 이거 Fit this PC. 뭐죠? 저기요. 아, 뭐야. 아, 이거였어? 그냥 이러면 되는 거였어? 여기에 마우스 갖다 대면? 아, 깜짝 놀랐잖아. <laughs> 깜짝 놀랐잖아. USB 없는 줄 알고. 자, 이제 연결했으니까 보이겠네요. 바이러스 스캐너 깝시다. 깔아. 재시작하랬으니까 또 재시작 해주고요. 아, 너무 느려. 자, 바이러스 스캐너 해봅시다. Start scanning. 이야, 3초 만에. 근데 파일을 찾았대요. 네, clean. All done. 모든 바이러스를 죽여버렸습니다. Pick the PC up, right mouse button, and place it in the corridor. Corridor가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끄고 나서 다시 픽업을 해라. 아, 순간 전원 버튼 눌러서 끌 뻔했어요? 이러면 안 됩니다. 자, 일단은 제거해줘야죠. 케이블 제거해줘야죠. USB도 뽑고 너한테 주지 않을 거야. 네, 플러그 다 뽑고 너도 뽑고. 오케이. 뽑을 거 다 뽑았나 확인해보고 픽업합시다. 뭐야. 근데 아까 그 corridor가 뭔 얘기지? Ending the day. Here you end your day and advance to tomorrow. But make sure you accept your jobs and order compound. 아, 여길 통해서 아무래도 하루를 마치는 건가 본데. 자, 일단은 여기 PC 좀 놓고 collect your reward. Now you just need to collect your pay. Go to email and hit collect. 아, 보상은 그냥 이메일 켜서 받는다. Discard는 뭐 그냥 삭제하는 것 같고. 뭐야, 바이러스 스캔. 뭐 왔네요? Hi there. I just wanted to say thank you for fixing my PC. 고쳐주셔서 감사합니다. 몇 년, 뭐 계속 와? 뭔가 또 메일이 쏟아져 와요? I didn't realize your uncle had gone away.
뭔지 몰라도 thanks. 고맙대요. 잘 고쳐줬나 봅니다. 다음 거 볼까요? Hi. My graphic card has fried itself. 에, 뭐 fried? 뭐야, 그래픽 탔다는 거야? 나 그리고 어쨌든 그래서 새 거가 필요해요. 같은 거. 근데 나 GTX 970 써요. Replace graphic card. 저 쉰이라는 게 아무래도 그건가 본데? 뭐냐, 브랜드 이름인가 본데? 일단은 알았고. Hello. 나 공간이 필요해요. 용량이 부족해요. 500기가짜리 하드 좀 달아줄 수 있습니까? 내 PC 좀 봐줄래요? 안 돼요. <laughs> 처음에 샀을, 아, 옛날에, 처음에 샀을 때만큼 잘 안 돼요. 만약에 고쳐주시면요, 아침에 가져다 드릴게요. I bring it for you in the morning. 이거는, 얘는 바이러스, install, install. 이거 세 개 다 받아도 되지 않을까? Things take time. 시간이 걸린다. Customer's PC will take a day to arrive. So end the current day by going to the workshop door. Buy your components. Go to your shop on your PC to buy the components you need, and you can have them delivered at the same time. 그렇게 샵 가서 살 수 있나 보네. 그러면은 이거 무작정 받지 말고, 이건 일단은 바이러스는 그냥 USB 있으면 받아줄 수 있으니까 수락해놓고, 이 모델들이 내가 살 수 있나를 봐야겠네요. 일단 이메일 끄고 샵으로 볼까요? 그래픽카드 <coughs> 970 필요하거든? 쉰, 게이머, add to cart 265. 야, 잠깐만, 이거 내가 지금 살 수 있는 게 아니잖아? 큰일났다. 고객이 빡치겠다. 이지스토어 100, 500기가 SATA 300. 아, 샵 300이래. 샵 storage 500.
50. 일단 이건 할 수 있네. 어떡해? 저거 time to delivery. 빨리 보내주세요. Next day delivery. Same day delivery. 아, 잠깐만. 아, 이렇게 배송비가 걸린다라. 이거는 생각지 못했는데? 아, 내가 지금 경솔한 짓을 했구나. 이거를 지금 받으면 안 되는 거였어. <clears throat> 일단 이거 받아주고, 얘도 받아주고, 네, 지금 벌써부터 사업이 위태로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당장 받으면 안 되는 건데 돈 보고 혹해서 받아버려가지고, 이거 큰일 났어요. 자, 일단은 좀 자자. 자자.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Leave, end day, end day, get to work. First, 시뮬레이터라 그런지 뭐 자는 건 없네요. Go to work. Your parts are here. Your parts가 도착했어요. 일단은 이거 먼저 500기가, 500기가. 업그레이드, 스캔, fix. 이게 GTX고, 일단은 이거 먼저 할까요? 업그레이드. HDD만 꽂아주면 되니까 금방 할 수 있겠죠? 네, 이거 작업 들어갑시다. 일단은 패널 제거해주고, 아, 나사 먼저 해줘야지. 뭐 그냥 알아서 해주네요. 너도 패널 제거합시다. 그리고 install. 하드. 하드 왔잖아? 꽂아줍시다. 기존에 쓰시던 게 뭐예요? S, 하드인가요? 그럴 수 있지. 다음엔 SSD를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SSD 좋거든요? 케이블. 케이블 꽂아줍시다. 이거 됐고, 꽂아주고, 꽂아주고, 모니터 꽂고, 파워 꽂고, 파워 들어가나 한번 봅시다. 네, 들어오네요. 네, 지금 구동되는 거 확인했고요. 네, 하드 치고는 OS 켜지는 것도 나쁘지 않네요. 네, 이대로 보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셧다운. 일단 하나는 여기서 마칠게요. 케이블. 아, 리무브로 빼야 돼? Unplug. 파워 빼고. 좀 빠져요. 타겟팅이 잘 안 돼요. 아니야, 아니야, 너 아니야. 자, 이제 리무브는 됐고, 이거 케이스 조합을 해줘야 되는데. 케이스. 케이스 어디 갔어? Install 아니잖아. 아, 여기구나. 나사 빨리 조립해주고. 뭐야? 뭐야? 뭔가 빼면 안 되는 걸 빼버린 것 같은데? 컨트롤 G, 컨트롤 G! 안 돌아가죠. 뭔가 하면 안 되는 걸 했어. 괜찮아, 이제. 괜찮니? 아, 이거. 아, 빠지면 혼난단 말이여. 쓸데없이 빠지면은 부품 같은 거. 뭐야, 어디 있던 게 빠진 거야? 일단 케이스 좀 빼봐. 무슨 일이 생긴 거지? PCI 커버. 이거 어디 있던 거야? 망해버렸. 큰일 났네? 뭔가 눌러가지고 빠졌는데 이거 어디다가 끼는지 안 보여. 내 프로 정신이 이거 용납을 못하는데. 그냥 보내면 어떻게 될까 한번 볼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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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이고, 커버 끼워줘야 되는데.
아, 이거구나. 다행이다. 사고 안 쳐서 다행이다. 자, 이렇게 보내줄 수 있어요. 네, 됐습니다. 하나 끝났어. 아, 이거 실물만 어떻게 했어도 금방 했으면은 걱정할 수가 없었는데. Collect, scan, fix. 자, 일단은 이거 바이러스 먼저 해줍시다. 아, 뭐야, 왜 이렇게 먼지야? 언니, 먼지, 뭐야 이거. 먼지가 너무 꼈는데? 컴프레셔? 뭐야, 아니 케이스 자체가 이런 거야? 케이스 자체가 그런 거예요? 아, 유리라서 지금, 아, 나 지금 케이스 바깥부터 이렇게 더럽나 했는데. 자, 빨리. 뭐야, 이거 어떡해. 쉬쉬 쉬, 왜 안 되지? 아, 뭐야. 그냥, 아, 효과음이 없네? 내가 이렇게 효과음까지 다 내줘야 돼? 그래야 돼? 네, 됐고요. 케이스 끼워줍시다. 케이블. 우리 손님께서 먼지 제거를 해달라는 그건 없었던 것 같은데, 먼지 꼬라지를 보니까 왜 이렇게 렉이 걸렸는지 알 것 같아요. 아, 맞자. 이거 USB도 꽂아줘야 돼. USB 꽂아주고 가자. <coughs> 바이러스 스캐너. Restart. Start scanning. 이야, 3초 만에? 대단이요. 좋아, 됐어요. 아, 셧다운 해주는 거 자꾸 까먹어요?
케이블 뽑고 다 뽑아. 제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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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거. 다 됐죠? 픽업. 딱 여기 갖다 놓고 좀 받읍시다. 내놔. 돈 내놔. 295달러가 들어오면서 이제 뭐야, 계속 가요. 일단은 샵 좀 가서 그래픽카드 바꿔준다고 했으니까 그거 먼저 바꿔줘야겠죠? 근데 295, 딱 295네요? 돈이 모자라요. 큰일 났어요. Replace air cooler, Replace graphic card, Replace graphic card. 그래픽 카드 떼는 건 문제가 아닌데 문제는 그래픽 카드가 없어. Air cooler, clean out dust, 램 꽂아주세요. 대충 이렇게 이제 컴퓨터 오면은 받아서 이제 그거 봐주는 것 같아요. 바이러스, 먼지, 저거 쿨러 쿨러 다시 꽂아주세요. 램 업그레이드 해주세요. 이런 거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스토리 모드는 한 이 정도 해보면 될 것 같고요.